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질그릇에 담긴 보배라는 제목으로 피차 은혜 시간 되시길 원합니다. 예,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모든 거 아버지 손에 의탁드렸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아멘.
예, 아프리카 정글에 존슨 선교사가 길을 잃었습니다. 아무리 헤매고 찾아도 그 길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선교사는 기진맥진한 그런 상태에서 포기를 하고 있는데 마침 그곳에 원주민을 만났습니다. 말이 잘 통하지는 않았지만 기본적인 대화는 할 수가 있었습니다. 길을 잃어버렸으니 길을 찾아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때 원주민은 나를 따라오시오 하고 앞으로 막 달려가는 것입니다. 너무 빨리 달리기 때문에 그를 따라가기가 너무 아주 숨이 찼던 것입니다. 가다가 가다가 나중에는 그 원주민을 막 급하게 따라가가지고 도대체 어디로 갑니까? 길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고 아주 그냥 너무 힘이 드니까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때 그 원주민은 그렇게 말을 합니다. 길은 없습니다. 나를 따라오시오. 내가 길입니다. 그리고서는 또 계속 앞을 달려서 갔습니다. 힘이 들지만 그를 따라가지 않으면 길을 찾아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를 찾아 따라서 가다가 한참을 가다가 보니까 어느 이제 자기가 원하던 그 목적지에 도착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한마디로 다 길이라고 합니다. 살아온 삶도 길이고 앞으로 살아가야 할 삶 역시 길입니다.
아멘.
야곱은 자기 신이 살아온 삶을 나그네 길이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우리 인간은 모두 육체적인 죽음을 바라보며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죽음의 길 이후에도 길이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외면하거나 무관심합니다.
문제는 안내자입니다. 낯선 여행길에서 안내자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인생길에도 안내자가 꼭 필요합니다. 그 안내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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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예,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했습니다. 이 보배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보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질그릇이라고 했습니다. 질그릇의 특징은 강하게 보입니다. 단단해 보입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여차하면 금이 가고 여차 떨겼다 그러면 완전히 형체도 없이 완전히 가루가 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사람도 저도 여러분도 이 질그릇처럼 겉보기에는 강해 보이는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는 이 질그릇처럼 약하다는 것입니다. 여차하면 서운하고 여차하면 마음이 상하고 여차하면 원수가 되고, 예, 그런 것처럼 이렇게 약하다는 것입니다. 이 질그릇 같이 우리 질그릇 같은 그릇에 이 보배를 가졌다 이 말씀입니다. 보배란 곧 예수 그리스도 보배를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아멘. 짜게 잡혔나 봐.
아니, 원래 설교하실 때 물 한 잔 먹어.
나도 계속.
네. 각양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각양 능력이 나타나고 병고침의 은사가 나타나고 귀신을 쫓아내고 기적을 행하고 교회가 부흥이 되고 전도 폭발이 일어나고 선교가 잘 되고 이런 모든 것들도 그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자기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고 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예.
아멘.
우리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는 그 이유는 우리는 질그릇 같은 존재이지만, 질그릇같이 연약한 존재이지만 내 안에 계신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그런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또 일어나고 또 주님을 바라보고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몸에 짊어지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이런저런 어려움을 당하고 어떤 시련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한다, 이런 것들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생명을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이 자체도 우리로 통해서 예수 생명을 나타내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 살아있는 자가, 예, 우리 살아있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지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세상에 어떤 환난이 닥쳐오고 풍파가 불어 닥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 예수 복음을 전한 수많은 선교사님들, 많은 순교자 그분들이 하나의 밀알이 되어 주셨던 것입니다.
아멘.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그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예, 그런 것처럼 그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수많은 순교자들이 예수 복음을 전하고 전하다가 자기는 한 알의 밀알이 되어서 죽어갔던 것입니다. 그분들이 죽어가심으로 말미암아 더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예수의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생겨난 것입니다.
아멘.
많이 이렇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 우리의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 믿음의 백성들이 수백만이 되고 우리나라에만도 수백만이 되고 천만에 가까운 그런 그 그리스도인들이 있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은 많이 지금 떨어져 나갔다고 할지라도, 그러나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주여. 아멘.
예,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삶의 소망까지 끊어진 그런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예수 복음 전하고 전하다가 예수 복음 전하다가 자기는 엄청난 시련과 고통 가운데서 나중에는 삶의 소망까지 끊어졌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고통스러운 그런 정도로 어려움에 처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바울은 말합니다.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나는 예수 복음 전하고 전하다가 나는 죽을지라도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이 말씀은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 생명을 받았기 때문에 그 예수의 생명이 너희로 통하여 또 예수 생명이 전해지고 전해지고 예수 생명이 살아나리라, 이 말씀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그러므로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예, 당시 고린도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외침이었습니다. 예.
아멘.
현재 사도 바울의 이 외침은 현재 저와 여러분을 향한 외침이며 현대 교회를 향한 외침이며 지금 현재 이 세상을 향한 사도 바울의 외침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러므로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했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아멘.
아멘.
예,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신 이가 곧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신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도 다시 살리신다 말씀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예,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믿음의 사람들, 저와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사. 예, 우리가 설령 죽었다 할지라도 다시 살리신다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그 앞에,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할렐루야. 아멘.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예, 이런 모든 것들은 저와 여러분을 위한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예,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자꾸 겉사람은 후패해 갑니다. 그러나 주님을 향한, 주님을 바라는 속사람, 영의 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아멘. 우리가 앞으로 닥쳐올 세상은 갈수록 어지럽고 혼란스럽고 대환란이 계시록 말씀에 대환란이 엄청난 이게 환란이 닥쳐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일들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잠시 받는 환란이 경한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인간의 기준에 볼 때는 너무 견딜 수 없는 너무 엄청난 그런 환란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잠시 받는 경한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어떤 시련이 닥쳐오고 고난이 닥쳐오고 환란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잠시 받는 경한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하나님 앞에서 받을 지극히 크고 영원 영원한 영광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할렐루야. 예, 그러므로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예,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이 세상의 어떤 것들, 이 세상의 어떤 명예나 물질이나 세상의 성공이나 어떤 권력이나 그런 것들을 바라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지 않는 것은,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 영원함이니라. 할렐루야. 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너희 인생이 무엇이냐? 너희 인생은 아침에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너희 인생은 무엇이냐? 너희 인생은 풀에 잠시 피었다가 떨어지는 꽃과 같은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또 물으십니다. 너희 인생이 무엇이냐? 너희 인생은 잠시 길을 가는 나그네와 같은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나그네로 있을 때에 너희 하나님을 두려움으로 살아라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청년의 때에 너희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말씀하십니다. 꽃은 떨어지고 풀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라 하십니다. 예, 이 땅 위에 잠시 있다가 없어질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 이 땅 위의 것들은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 영원한 세계, 하나님 나라 천국의 어마어마한 그 영광을 바라보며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잠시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모든 거 아버지 손에 있습니다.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귀한 말씀 많이 은혜 받으셨습니다.
20분 걸렸어요.
특송으로.
좀 이따가 특수.
특송.
딱 20분 걸렸어요.
예. 네 번째 강사 우리 김정민 목사님 강단에 등단하시고 특송으로 우리 모성춘 목사님 준비 좀 해주시고요. 네 번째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시편 90편 시편 90편 1절에서 3절 말씀 되겠습니다.
이거 소리에 여주 들어갔어. 이거 줄게.